강아지, 세계 여러 나라의 강아지들. 세계 각지에는 다양한 종류의 귀여운 강아지들이 존재합니다. 강아지는 사람들에게 사랑과 행복을 전해주는 가장 충실한 가족 구성원입니다. 여러분은 아마도 강아지들을 사랑하고 그들의 다양성을 이해하고 있을 것입니다. 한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강아지 종류 중 하나는 비숑 프리제입니다. 이 작고 털이 많은 강아지는 친절하고 영리합니다. 그들은 매력적인 외모로 많은 사랑을 받으며 사람들과 함께 놀기를 좋아합니다. 또 다른 유명한 강아지는 골든 리트리버입니다. 이 강아지들은 전 세계에서 널리 알려져 있으며 그들은 매우 영리하고 친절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가족 구성원들과 함께 놀기를 좋아하고 사람들을 끊임없이 웃게 만듭니다. 일본에서는 시바이누라고 불리는 작은 크기의 강아지들이 매우 인기가 있습니다. 이 강아지들은 매우 충실하고 예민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용감하고 강한 의지를 가졌으며 훈련하기에도 능숙합니다. 그리스에서는 말티즈라는 작은 크기의 강아지들이 매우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들은 활발하고 사람들과 잘 어울리며 사랑스러운 외모로 많은 이목을 받습니다. 말티즈의 털은 길고 부드러우며 귀여운 눈으로 사람들에게 애정을 보여줍니다. 세계 여러 나라에서 찾아볼 수 있는 강아지들은 너무 많기 때문에 모두 소개할 수는 없지만 각 나라의 강아지들은 그들의 문화와 지역 특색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강아지들은 우리에게 귀여움과 행복을 선사해주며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강아지들을 보살피고 사랑하는 동시에 다양성을 존중하고 이해해야 합니다. 모든 강아지들은 사랑과 관심을 받을 자격이 있으며 그들은 우리와 함께 삶의 여정을 나눌 수 있는 소중한 가족 구성원입니다. 그들의 사랑을 받아들이고 우리의 삶의 행복과 즐거움을 더해봅시다.